웬만하면 이 정도로 좀 비염이 좀 심하고 하면 쉬었거든요. 이게 또 오늘 휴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또 시장 열리고 나면 바로 또 개천절로 또 휴장이에요. 그래서 한번 좀 무리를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네, 반갑습니다. 자, 종목들 살펴볼 텐데요. 금방 제 코 상태가 안 좋아질 겁니다. 오늘 하루 종일 꽉 막혀가지고 비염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좀 제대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를 기록했던 종목 가장 먼저 에이스테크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최근에 매매를 했었던 종목이에요. 공시가 나오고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받았지만 생명선을 지켜가고 있었고, 최대주주 변경 이런 공시가 나오면서 정거래일 시간의 상한가, 그리고 월요일장 급등 출발 상한가를 가장 먼저 기록을 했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디와이디라는 종목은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요즘에 떠오르고 있죠. 중국 테마 에이치엘사이언스도 중국 상해의약 그룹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헝성그룹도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역시 중국 테마, 그 밖에 넥스트아이도 있고, 그래서 디와이디도 다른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최근에 어, 급등을 하고 생명선을 지키고 있는 가운데 이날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디와이디의 최대 주주가 상상인 증권이고요. 그 다음에 삼부토건의 최대 주주가 디와이디입니다. 그래서 삼부토건도 지금 밑에 삼분봉을 보시면 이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정말 꽉 막힌 소리죠. 여러분들도 좀 듣기 힘드실 것 같은데 매매 복귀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 좀 회복되면 살펴보고요. 빠르게 종목들 네, 이어나가 볼게요. 삼부토건도 이런 움직임을 같이 가져갔었고요. 그래서 디와이디와 삼부토건 체크를 하고, 이 휴림 네트웍스의 최대 주주가 휴림 로봇인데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이 지금은 아마 전량 정리를 했을 겁니다. 삼부토건 주식을 전량 양도를 했는데 과거에는 좀 엮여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휴림 네트웍스가 상한가를 이것도 기록을 했는데 왜 기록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뭐 최근에 있었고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유비온이라는 종목의 삼성전자와 뭐 교육 플랫폼 개발 이런 부분도 있고요. 에듀테크 종목이거든요. 교육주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 에이아이 교과서 관련해서 움직인 바 있습니다. 유비온이 어쨌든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다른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사이언스 어, 이것도 차트 보여드리고 넘어가고요. 헝성그룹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상한가 종목 외에 바로 밑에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중국 사업 성장, 중국 쪽으로 좀 부각을 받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기업적으로 계속 뭐 실적도 괜찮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제 암흑기 굉장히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가 생명선 돌파하면서 지금 멋진 모습 신고가 흐름으로 또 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 뱅크웨어 글로벌, 제가 이제 베팅을 하고 저는 요 갭에 다 정리를 했는데 월요일장 상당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간에선 빠졌지만 앞으로 뭐 계속 체크해 보고요. 오일선이라든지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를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그 밖에 중국 테마 쪽 컬러레이, 형제 엘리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조정받기 좋은 날이다 라는 말씀을 최근에 드렸고, 그 다음에 중국 테마 하면은 또 당연히 같이 봐야 할 화장품 쪽, 한국 화장품 제조가 생명선에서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올라가는지 보자, 뭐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넥스트 아이도 있어가지고 차트 한번 살펴봤고요. 태웅로직스 한번 볼까요? 그 총파업 우려 파업을 했죠. 보시면은 사십칠 년 만에 파업. 그래서 제가 교육방 때는 제가 매매했던 대표적인 종목들 다 복귀 보여드렸었는데 태웅로직스라는 종목도 제가 오후 핫타임의 마지막에 좀 집중을 해서 매매를 했었던 종목입니다. 시간에서 빠졌는데 뭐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앞으로 기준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체크 뭐 계속해 볼 거고요. 그리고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은 레드불 검색기에 좀 포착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차트상에 레드불 시그널은 보이진 않지만 여기 보시면은 월요일장 레드불에 포착된 종목입니다. 진매트릭스도 포착이 되고 급등을 했고, 랩지노믹스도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서 급등을 했어요. 스페코라는 종목도 월요일장 특징주 중에 하나죠. 이스라엘 이쪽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방산주 쪽 스페코 또 저도 이제 월요일장 공략을 했던 종목이고요. 스페코도 레드불이고, 힘스와 야스도 최근에 제가 디, 엘지 디스플레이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다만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올라가진 않았어요. 여기서 딱 올라가주면 좋은 모습인데 조정을 받아버려가지고 좀 아쉬운 모습이었고요. 엘지 디스플레이 보여드리면서 힘스, 뭐 야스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 종목들이 다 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랩지노믹스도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었던 종목이고 오랜만에 생명선을 돌파를 했고요. 앞으로 역시 체크 계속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제닉스라는 종목도 제가 매매를 구간에서 했었어요. 한 차례 좀 수익을 보고 마지막에는 좀 짧게 손절로 마무리를 했는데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고 넘어갈게요. 스페코 바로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얘기 계속 뭐 이슈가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방산 쪽 하면 일단 방산 쪽 있죠. 지금 방산 쪽에서 에이치브이엠도 최근에 뭐 차트가 이제 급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생명선 벗어나지 않고 여기서 또 이어지는지 보고요. 그 밖에 지금 월요일장 주도를 했던 스페코, 대성 하이텍, 휴니드, 식량 뭐 이쪽에서 미래생명자원, 고려산업, 뭐 또는 흥구석유도 될 수도 있고요. 코데즈 컴바인, 최근에 지수가 안 좋은 상황을 보이면서 급등을 했었던 코데즈 컴바인도 딱 생명선 구간에서 또 방향성 이어가는지 그런 것들 요쪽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뱅크웨어 글로벌 나와 있고요. 퓨처캠이 일단 이것도 지금 신고가 흐름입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뭔가 흔들었다가 흔들었다가 또 매수에 들어오면서 신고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미래생명자원 바로 나오네요. 실리콘투도 화장품 중국 테마, 그리고 블루엠텍은 이제 비만 치료제 쪽이고요. 이 정도입니다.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부터 살펴봤고요. 그 밖에 스마트 안경 쪽 있죠. 지금 미국 시장 보면은 메타도 지금 이렇게 돌파를 하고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급소 라인대예요. 그래서 애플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물론 이제 오늘 아직 미국 시장 시작 안 했어요. 곧 시작할 텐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최근에 요런 자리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오일선 따라가고 있습니다. 무너지기 전까지 미국 시장에서 어떤 섹터 테마의 대표 종목들이 잘 나가는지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뭐 이런 모습에 있습니다. 그래서 맥스트, 자이언트 스텝, 뉴프렉스, 엠피, 뭐 사피아 반도체, 아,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어진다거나 아니면 조정을 좀 짧게 조정을 몇 거래를 더 받더라도 오일선이라든지 요 종목의 맥점 그런 기준을 해치기 전까지 계속 좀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차이커뮤니케이션도 변동성을 크게 가져갔었던 종목인데요. 이것도 몇 거래 계속 좀 체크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하나인터 뭐 최근에 분할 상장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애플 관련해서는 태성이 이렇게 좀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뭐 애플 하면은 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예요. 애플 에이아이 관련해서. 그리고 케이티씨에스와 케이티아이에스 뭐 요쪽 전에 뭐 케이티 쪽에서 이슈가 있었죠. 케이티 쪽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아, 케이티씨에스 앞으로 올라올 오일선 역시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를 해보고요. 만약에 여기서 바로 또 슈팅이 이어지면 레드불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랩지노믹스 제약바이오 쪽에서 제이엘케이가 또 세력선을 돌파를 한 관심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 기준봉 이탈하기 전까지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바이오다인도 최근에 굉장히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던 종목이고, 강하면은 이제 여기서 사실 슈팅이 조금 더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가던가 아니면 조정받고 또 이어지던가 어쨌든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바이오다인. 그 밖에 진매트릭스, 어, 젠백스, 대화제약 차트 보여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웹툰 관련해서 핑거스토리, 스튜디오 미르 이런 종목들도 이제는 바로 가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구산업, 케이비아이 메탈 갈 자리는 다 만들어 놨어요. 터지기만 하면 됩니다. 음봉을 먹는 매수세가 들어오면 관심있게 좀 보자. 케이비아이 메탈도 중요한 저항대를 뚫어주느냐 굉장히 또 계속 관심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체 쪽에서는 원준, 이차전지 쪽에서 에코프로 머티, 이제 요 구간을 장중에 뛰어넘었는데 계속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꺾일 것인가, 테슬라의 방향성도 굉장히 또 중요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는 일단 요 정도 구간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 밖에 엘엔에프, 포스코 퓨처엠, 엘지화학, 그리고 자율주행 쪽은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시간에서 보시면 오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좀 상승을 했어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에스오에스, 스마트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반도체 쪽에서는 유일하게 그래도 좀 보였던 종목은 네오스 정도였고요. 그 밖에는 다 조정을 보였던 게 대표적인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저점도 깼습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만 모르겠어요. 차트, 차트를 중요하게 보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삼성전자의 차트는 뭐 거의 빵점이죠, 현재 모습은. 그래서 오늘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제가 중간중간 끊어가면서 녹화를 한다라고 했는데도 굉장히 힘들게 여기까지 왔고요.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들어볼 텐데 과연 올려드릴 수 있을까? 아, 그래도 좀 힘든 게 한 만큼 뭐 최대한 좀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해서 빠르게 좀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텍 강의는 오는 시월 이십이일, 이십사일 이렇게 두 차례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카운터텍 공지를 카페에 올려드렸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확인하시는 게 좋으실 거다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 정도로 좀 비염이 좀 심하고 하면 쉬었거든요. 이게 또 오늘 휴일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또 시장 열리고 나면 바로 또 개천절로 또 휴장이에요. 그래서 한번 좀 무리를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그래도 좀 자고 일어나면 비염 같은 경우는 바로 좀 좋아지긴 하는데 아, 빨리 올리고 저는 오늘 좀 일찍 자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밤 되시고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좋은 컨디션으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